안녕하세요, 모리츠입니다. 이번 영상은 전승 스킬을 포함한 팔라딘의 스킬 운영과 제가 모든 콘텐츠를 플레이해본 뒤 생각하는 팔라딘의 클래스 리뷰 영상입니다. 본 영상을 통해 팔라딘을 플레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재밌게 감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팔라딘은 랜서의 계승 클래스로 장검과 방패를 사용하는 근거리 클래스입니다. 검은 사막 모바일 내에서 가장 오래된 클래스 중 하나인데요. 팔라딘의 전승 스킬은 랜서의 엔슬라의 신성과 정의의 랜시아 두 가지 스킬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스킬의 색깔은 아주 다른데요. 먼저 엔슬라의 신성은 피브이피 컨텐츠의 성능을 향상시켜줄 수 있고 작게나마 기동성과 생존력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스킬입니다. 반대로 정의의 랜시아는 장판 효과가 있어서 피브이이 컨텐츠에서 아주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스킬인데요. 전 피브이피 컨텐츠에 특화되어 있는 팔라딘의 특성을 살려 엔슬라의 신성을 선택하여 플레이해보았습니다. 팔라딘은 신성 강화라는 특성화 효과가 존재하는데요. 기술을 사용하게 되면 신성력 사십을 회복하게 되고 심화를 온으로 설정하면 투기장과 영광의 길을 제외한 컨텐츠에서 피해를 입을 경우 십 초마다 생명력 오 퍼센트가 회복되며 모험가에게 받는 피해량이 십 퍼센트가 감소됩니다. 그리고 심화를 오 퍼센트 설정하면 피해를 입을 경우 십 초마다 추가적으로 신성력 오가 회복하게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투기장을 제외한 피브이피 컨텐츠에서는 심화를 온으로 설정하시길 추천드리며 나머지 컨텐츠에서는 심화를 오 퍼센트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팔라딘의 신성 강화는 신성력이 풀인 상태에서 방패 던지기, 단죄의 검, 천상의 창, 빛의 심판 네 가지 스킬들을 사용하게 되면 신성력 백을 소모하여 투기장을 제외한 곳에서 일 점 오 초간 슈퍼아머와 피해 감소가 적용되는 신성 강화 효과와 기술 피해량 이십 퍼센트 증가와 아군의 정신력과 전투자원 이십 퍼센트를 회복시켜주는 광휘 효과가 적용됩니다. 그리고 이 기술들이 타격에 성공하게 되면 오 초간 상대방의 치명타 확률이 삼십오 퍼센트가 감소되며 일 초마다 정신력과 전투자원 십 퍼센트를 감소시키게 됩니다. 다음과 같은 자동사냥 스킬 구성은 이 신성 강화 효과들이 발동되는 네 가지 스킬들을 중심으로 하여 구성해보았는데요. 전승 스킬인 엔슬라의 신성을 착용하여 하둠 사냥을 진행해보니 그리 좋은 효율은 나오지 않아 기존 팔라딘의 스킬들로 하둠 사냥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자신보다 높은 전투력의 몬스터 지역이나 설산, 대사막 등에서는 이 엔슬라의 신성을 착용하시면 더 높은 효율을 볼 수 있으니 하둠 지역을 제외한 곳에서는 빈슬롯에 전승 스킬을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팔라딘의 계열은 아이브를 메인으로 하여 아알과 라브리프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적용하시길 추천드리며 팔라딘은 정신력 회복이 중요한 클래스이기 때문에 정신력 회복 기억각인은 사십 퍼센트 이상 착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팔라딘의 피브이피와 태양의 전장과 같은 대규모 전투의 스킬 운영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팔라딘은 전승 스킬인 엔슬라의 신성으로 인해 예전보다 기동성이나 생존력이 더 좋아졌는데요. 찬란한 돌진과 방패 추격, 천벌 세 가지 스킬들과 함께 이 엔슬라의 신성을 잘 활용하여 플레이한다면 검은 태양이나 원기의 밤 등에서 꽤 괜찮은 기동성을 가진 클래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과 같은 피브이피 스킬 구성은 앞에서 말씀드린 신성 강화 스킬들과 기동성을 담당하는 스킬들로 구성해보았는데요. 잡기 스킬인 징벌은 태양의 전장에서는 중거리 스킬인 방패 던지기를 대신 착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찬란한 돌진의 심화를 오 퍼센트로 설정하여 슈퍼아머 대신 전방가드 효과를 적용시켜도 좋습니다. 그리고 전승 스킬을 아직 배우지 못하시는 분들은 엔슬라의 신성 대신 빛의 심판을 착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팔라딘의 피브이피 기본 콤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콤보는 두 가지인데요. 먼저 방패 추격으로 시작하여 잡기 스킬인 징벌을 활용 후 전승 스킬인 엔슬라의 신성으로 이어지는 콤보인데, 엔슬라의 신성 대신 천벌 스킬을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두 번째 추천 콤보는 어느 정도 거리가 있는 곳에서 공격을 할 수 있는 천상의 창으로 시작해 잡기 스킬인 징벌을 활용한 콤보인데요. 천상의 창은 투기장에서는 슈퍼아머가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상대방과의 거리를 꼭 확인하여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팔라딘의 태양의 전장 플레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팔라딘은 이 신성 강화의 일 점 오 초 슈퍼아머와 피해 감소 효과 덕분에 생존력이 꽤 좋은 근거리 클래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전승 스킬을 포함한 피브이피 딜량이 가장 높은 스킬들을 주 공격 스킬들로 하면서 중거리 공격 스킬 두 가지와 방패 추격과 찬란한 돌진을 기동성에 잘 활용한다면 태양의 전장에서 좋은 효율을 볼 수 있는 클래스라고 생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팔라딘의 월드보스 스킬 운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팔라딘은 월드보스 딜량이 조금 아쉬웠는데요. 또 다른 전승 스킬인 정의의 렌시아를 착용하여 월드보스를 제압해보니 꽤 높은 보상이 나왔지만 엔슬라의 신성을 착용해보니 그리 높은 보상을 받지는 못하였습니다. 전승의 고리 마력각인의 기술 피해량 증가가 이십오 이하이신 분들은 엔슬라의 신성 대신 천벌 스킬을 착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제가 플레이해본 팔라딘은 먼저 피브이피 컨텐츠에서 자신뿐만 아니라 아군에게도 도움을 줄 수 있는 피브이피에 특화된 클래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전승 스킬 포함으로 인해 예전보다 피브이이와 생존력, 기동성도 좋아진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신성 강화 효과를 잘 활용하려면 정신력 회복 기억 각인을 높게 착용하셔야 하고 높은 조작 난이도를 필요로 하는 클래스이기 때문에 팔라딘을 플레이하실 분들은 이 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팔라딘의 전승 스킬을 포함한 스킬 운영과 제가 직접 플레이해보고 생각하는 팔라딘의 클래스 리뷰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모리츠티비의 모리츠였습니다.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